안녕하세요. 명쾌한 진료의 최석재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캐릭터는 요즘 주말 저녁을 기다리게 하는 연속극인데요. 실명의 위기에 처한 청렴 세탁소 막내딸 이다림 씨의 이야기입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에게 어떤 질환이 있는지 진료 시작하겠습니다. 망막색소 변성증이라고 불리는 이 질환은 가장 흔한 유전성 망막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망막에 있는 시세포가 점진적으로 손상되어 시력을 점점 잃게 되는 유전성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대개 어린 시절이나 청소년기에 시작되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시야가 좁아지며 나중에는 완전한 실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망막색소 변성증은 유전자 이상에 의해 막대세포와 원뿔세포가 점차적으로 파괴되면서 망막에 색소가 침착되어 발생하는데요. 막대세포가 원뿔세포보다 먼저 손상을 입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어두운 곳에서 시각을 담당하는 막대세포의 손실이 시작되면 야맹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후 점차 시야의 바깥 부분을 볼 수 없게 되니까 시야가 좁아져서 마치 작은 망원경으로 사물을 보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망막색소 변성증에서 시야가 좁아지는 이유는 주로 망막에 있는 막대세포가 먼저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막대세포는 망막의 가장자리 부분에 주로 위치하며 어두운 환경에서의 시각 기능과 주변 시야 인식을 담당하는데요. 이로 인해 주인공인 다림 씨의 설명처럼 터널 시야로 시야가 좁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환자들은 주변을 보기가 어려워지고 밝은 낮에도 주변 시야가 줄어들죠. 질병이 진행되면서 중심부에 있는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원추세포도 손상될 수 있습니다. 원추세포가 손상되면 중심 시력까지 영향을 받아 점차 시야가 좁아지며 시력 저하가 심해지게 되죠. 이러한 시세포 손상은 망막세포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거나 유전자 돌연변이로 인해 세포가 스스로 손상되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발병률은 인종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세계적으로 약 사천 명에서 오천 명 중에 한 명의 비율로 환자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상염색체 유전이므로 성별에 따른 발병률의 차이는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망막색소 변성증은 매우 다양한 유전자의 돌연변이에 의해 발생하게 되는데요. 시각세포 내에서 빛을 전기신호로 전환하는 데 관여하는 유전자의 결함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 유전자의 이상이 광범위한 망막의 변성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망막색소 변성증과 관련된 유전자는 백 개 이상으로 다양한데요. 이들 유전자에 문제가 생기면 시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시세포가 스스로 파괴되면서 시야 손실이 진행됩니다. 왜 이 병이 발생하는 걸까라는 질문에는 이런 답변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유전적인 특성, 그리고 낮은 발병 빈도, 그리고 돌연변이의 다양성에 의한 희귀질환이기 때문에 정확한 하나의 원인이 있다고 보기 어렵거든요. 망막색소 변성증은 현재까지 근본적인 치료법이 없고요. 수술로 완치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러나 특정 유전자 변이에 의한 망막색소 변성증의 경우에는 유전자 치료제가 개발되어 일부 환자들이 빛을 보고 있어요. 유전자 치료제라서 보험 적용이 안 되니까 너무 비싸다? 이렇게만 알기 쉬운데 최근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료제가 나오기도 했죠. 알피 육십오 유전자 변이로 인한 망막색소 변성증 환자에게는 유전자 치료제인 럭스터나가 효과가 있는데요. 이 치료제는 이천이십 년 구월 국내에서 판매 승인을 받았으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건강보험이 적용되었습니다. 양쪽 눈을 치료할 경우 육억 오천만 원으로 약값이 책정되었는데요. 건강보험을 적용하면 환자 본인 부담금은 소득에 따라 최대 약 팔백만 원까지도 줄어듭니다. 여전히 서민들에겐 비쌀 수도 있지만 육억 오천만 원이 팔백만 원이 된다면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런 치료도 아까 말씀드린 특정 유전자 변이에 해당하는 환자에게만 적용되기 때문에 모든 환자가 치료될 수 있다고 볼 수는 없죠. 치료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문의와의 상담이 꼭 필요하고요. 망막색소 변성증의 치료 비용이 비싼 이유는 복잡한 유전자 치료 개발 과정에 있습니다. 특정 유전자 변이를 대상으로 하는 정밀의학 치료제 개발은 기초 연구부터 임상시험까지 많은 비용과 긴 시간이 필요하죠. 더구나 희귀질환으로 환자 수도 적어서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낮다는 것도 어떤 이유가 될 수가 있어요. 높은 개발 비용을 소수의 환자에게 분산시켜야 한다면 아무래도 치료제 가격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사실 유전자 치료제는 제조 과정도 일반 약물보다 훨씬 까다롭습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인 의약품보다 생산 공정과 관리 비용이 높게 책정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망막색소 변성증의 유전자 치료 비용은 희귀질환의 특성, 복잡한 개발 및 생산 과정, 제한된 환자 수 등의 요인으로 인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비용 문제로 인해 유전자 치료를 받지 못해서 실명에 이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망막색소 변성증뿐 아니라 많은 희귀 난치성 질환들이 치료법이 없던 과거에는 특별한 대책이 없이 그냥 후유장애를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지금은 망막색소 변성증의 일부 유전자 치료가 가능해졌지만 이 역시 고가의 치료비와 제한된 보험 적용으로 인해 혜택을 받지 못하는 환자가 많습니다. 팔억 원의 자금이 있는 환자라고 해도 모든 망막색소 변성증 환자가 완전히 치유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금이 있더라도 유전자 돌연변이 종류와 치료 가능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수술 이후에 예후가 좋은지 영상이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요. 보시겠습니다. 눈이 시린 증상은 안구 건조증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눈 수술 후에 안구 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죠. 이는 눈 표면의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눈의 보호막이 약해져 자극을 더 쉽게 느끼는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라식, 라섹, 백내장 수술 등의 안구 수술은 안구 건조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수술 후 눈의 신경 반응이 일시적으로 약해지거나 눈물 분비가 줄어들어 건조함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 전자기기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눈의 깜빡임 횟수를 줄여 눈물 증발을 촉진해서 안구를 더 건조하게 만드는데요. 특히 요즘과 같이 겨울철에는 공기가 더 건조하고 또 실내 난방으로 인해 눈이 쉽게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을 방치해 심해지게 되면 각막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한 경우 시력이 손상될 수도 있는데요. 치료나 관리를 잘 받지 않으면 만성염증으로 발전해 실명의 위험도 존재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눈이 건조해지면 인공 누액을 넣어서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전자기기를 이십 분 이상 사용할 경우 눈을 감거나 멀리 있는 사물을 보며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겨울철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여 눈물을 골고루 퍼뜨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안구건조증이 심하거나 다리미 패밀리의 다림씨처럼 수술 후 발생한 건조증이라면 안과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눈은 쉽게 건조해질 수 있지만 관리만 잘해도 불편함을 줄이고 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드라마 속 다림씨의 경우 비싼 수술비를 치르더라도 치료가 가능했지만 망막색소 변성증과 같은 희귀 유전질환에 대한 치료법은 아직 초기 단계이고요. 더 많은 연구와 임상 데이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여러 유전자 돌연변이와 관련된 망막색소 변성증은 유전자별로 다양한 치료법이 연구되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특정 유전자에 대한 치료가 아니라 다양한 유전적 특성을 가진 환자들에게 효과적인 맞춤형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이 필요한데요. 혁신적인 치료법을 개발하기 위해 지속적이고 심도 깊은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다리미 패밀리의 이야기는 더 지켜봐야겠지만 다리미가 완쾌된 모습은 굉장히 보기 좋네요. 망막색소 변성증 말고도 사실 희귀질환들은 굉장히 많죠. 환자가 적어서 연구비가 더욱 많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욱 많은 연구가 지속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 두 번째, 세 번째 다리미는 팔억이 아니라 조금 더 낮은 가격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명쾌한 진료, 오늘은 다리미 패밀리의 주인공 이다림 씨의 건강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미디어 속 환자를 만나보겠습니다. 그동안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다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